마음이 자주 식어버리나요? 그런 사람은 물의 기운이 많아요. 감정은 깊지만 세상의 차가움을 더 잘 느끼죠. 이 황금빛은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요. 얼어있던 마음을 덮이고 잊고 있던 열정을 다시 깨워줍니다. 겨울에 태어났거나 수기가 많은 분이라면 이 빛이 당신 안에 작은 봄이 되어줄 거예요. 이 그림은 마음을 식히는 푸른 빛이에요. 늘 바쁘고 감정이 쉽게 요동치는 사람에게 이 빛은 호흡을 가르쳐줍니다. 불의 기운이 강한 사람일수록 마음이 쉽게 타오르고 쉽게 지치죠. 푸른 빛은 그런 마음을 잠깐 쉬게 해요. 복잡한 생각이 가라앉고 내면이 고요히 정리되는 시간. 여름에 태어나거나 화기가 많은 사람이라면 이 그림이 당신에게 평온의 숨을 선물할 거예요. 불은 온기를, 물은 고요를 줍니다. 그리고 그 사이에서 우리는 조금씩 자신을 이해하게 되죠. 식은 마음의 온기를, 뜨거운 마음의 고요를. 당신의 균형을 그린 아트, 젤리쥬.